시월 십사일 월요일 히브리 청년 네 명의 모본을 따르라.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다니엘 일 장 십삼에서 십오 절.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이 말씀은 건강개혁의 중요성을 분명하게 알려준다. 히브리 청년 네 명의 이야기는 주정음료와 왜곡된 식욕을 금하는 교훈이다. 그들이 취한 입장이 옳았음이 증명됐고 열흘이 지나자 그들은 왕의 지시를 따랐던 나머지 사람들보다 혈색도 훨씬 좋고 지식도 월등했다. 오늘날도 영원한 미래를 준비하면서 다니엘과 동료들의 모본을 따라 활력 있는 몸과 맑은 정신을 유지하려는 이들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신다. 신체 다루는 법을 더 주의 깊게 익힐수록 우리는 정욕을 타고 들어온 세상의 악을 더 쉽게 물리칠 수 있다. 참되고 고상한 교육의 목적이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한 것이 아니겠는가? 모든 교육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에 마음을 집중시키느냐의 여부로 검증되어야 한다. 두뇌, 뼈, 근육을 균등하게 활용하여 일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만약 정신활동에 무거운 부담을 주고 근육은 사용하지 않은 채 놔둔다면 다니엘과 네 친구의 이야기만큼이나 분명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부모는 자녀를 교육할 때 일관성을 유지해야 한다. 청소년들은 아주 어릴 때부터 몸과 마음을 균형지게 사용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대총회 회보 천구백구 년 오월 삼십일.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다니엘 일 장 십삼에서 십오 절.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삼 차 텐포티 프로젝트 후원을 위한 모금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